밤이 깊어질수록 가슴 어딘가가 묘하게 울컥한 적 있으시죠? 이 나이에도 설렐 수 있을까? 하는 의문 속에서 떠오르는 한 사람의 얼굴. 안녕하세요. 중장년 정서 회복을 이십 년 넘게 도와온 한혜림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들려드릴 아홉 가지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 숨은 다시 설레고 싶은 마음을 깨우는 작은 열쇠예요. 이야기를 통해 가만히 가슴이 뛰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에 한마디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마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그 나이에 설레긴 처음이에요. 당신은 도대체 뭐가 그렇게 매력적인 거예요? 그 나이에 설레긴 처음이에요. 이 말을 들은 순간 그 남성은 잠시 멈칫했지만 입꼬리는 서서히 올라갔습니다. 오십오 세 여성 이모 씨는 최근 모임에서 만난 한 남성에게 이런 말을 내뱉고 스스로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 남자는 특별히 잘생긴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끌렸다고 해요. 말투 하나, 눈빛 하나 조용히 들어주는 자세까지. 그녀는 그에게서 오래된 설렘을 다시 꺼내게 됐습니다. 중년 이후에도 사람의 마음은 다시 설렐 수 있습니다. 특히 몸보다는 말, 표정보다는 기운에 끌리는 시기가 오죠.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신경 쓰이지? 내가 왜 저 사람 앞에서 괜히 긴장하지? 이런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이미 시작된 겁니다. 한 여성분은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 사람이 나를 보며 웃어줄 때마다 마치 여고생이 된 것 같았어요. 그 나이에 그런 기분이 생길 줄은 몰랐죠. 이런 설렘은 단지 상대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열릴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그 남자의 매력은 안정감이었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연락이 없어도 조용히 기다릴 줄 알고 대화 중에도 상대를 꺾으려 들지 않고 늘 여지를 주는 태도. 이런 게 중년 여성에게는 섹시하다는 감정을 일으키는 거죠. 중년의 설렘은 젊을 때의 그것과 다릅니다. 좀 더 깊고 좀 더 조심스럽고 어쩌면 더 위험하기도 합니다. 가정을 지키고 있는 경우라면 더더욱. 하지만 마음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누가 언제 어떻게 들어올지 알 수 없기에 더 두근거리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요즘 누군가에게 가슴이 조금이라도 뛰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 사람을 보면 괜히 머리가 복잡해지거나 이상하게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순간이 그 사람과의 대화일 때, 그건 그냥 좋은 사람이 아니라 끌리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자극적일 정도의 매력은 사실 아주 작은 디테일에서 나옵니다. 옷을 잘 입어서가 아니라 말투에 무심한 배려가 묻어있고 상대의 감정을 먼저 알아차리는 사람. 그런 디테일이 쌓여 중년 여성의 마음을 흔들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드리고 싶어요. 중년 이후의 설렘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건 지금도 살아있다는 감정이 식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그 나이에가 아니라 이 나이에 설레는 당신은 누군가에게 이미 매력적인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이. 이 밤에 문자 보내도 될까요? 혹시 부담스럽진 않으세요? 밤 십일 시 사십칠 분. 휴대폰을 들었다 놨다 하다 결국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지금 통화해도 될까요? 경기도에 사는 오십이 세 주부 박 여사님은 그날 밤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어딘가 깊은 그리움이 담긴 손가락 움직임이었죠. 그 남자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이 시간에 연락 주는 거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 오히려 기쁩니다. 중년 이후의 밤은 더 외롭습니다. 가족이 있어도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는 외로움이 남아있죠. 그리고 그 틈을 파고드는 건 낮보다 훨씬 조용한 밤의 대화입니다. 낮엔 사회적 관계가 우선되지만 밤에는 감정이 우선됩니다. 그래서 밤에 오가는 문자는 단순한 연락이 아니라 감정의 조각입니다. 이 시간에 보내는 문자가 실례일까 망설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감정은 시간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목소리가 듣고 싶은데, 그저 오늘 하루 수고했단 말을 전하고 싶은데, 그럴 땐 망설임보다 솔직함이 먼저 나가야 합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 세 여성 김 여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남편과는 하루 종일 대화를 안 해도 아무렇지 않은데 그 사람한테는 문자를 못 보내면 하루가 허전하더라고요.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감정이 움직였다는 증거이자 내가 다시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다는 신호입니다. 물론 조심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밤의 감정은 때로는 과장되기 쉽고 상대방의 여지를 과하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 간의 깊은 대화는 대부분 밤에 이루어집니다. 마음의 속살을 드러내는 시간은 늘 조용한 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밤 누군가에게 묻고 싶은 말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냥 보고 싶어서, 그저 그 사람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지금 이 순간에도 메시지 창을 들여다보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밤에 보내는 문자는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그건 작은 용기이자 아직도 누군가를 향해 열려있다는 자기 고백이니까요. 그리고 그 사람도 어쩌면 같은 창을 바라보고 있을지 모릅니다. 당신의 문자를 기다리며. 삼. 솔직히 키스는 어떤 스타일이세요? 솔직히 키스는 어떤 스타일이세요? 이 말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마음이 열렸다는 신호입니다. 중년 여성이 이런 질문을 한다는 건 이미 마음의 문턱을 넘어섰다는 뜻이기도 하죠. 서울에 사는 사십구 세 김모 씨는 최근 소개팅에서 마음이 끌리는 남성을 만났습니다. 한두 번 만나고 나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이 사람과 손을 잡으면 어떤 느낌일까? 혹시 입을 맞추게 된다면 그건 어떤 순간일까? 중년의 키스는 단지 입술의 맞닿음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쌓여온 경험과 조심스러운 감정, 그리고 다시 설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가 모두 섞인 감정의 언어입니다. 이 나이에 그런 걸 말하는 게 부끄럽다고요? 그건 아닙니다. 오히려 솔직한 감정이야말로 중년의 연애에서 가장 강력한 매력입니다. 난 키스할 땐 천천히 느끼는 걸 좋아해요. 갑작스럽게 훅 들어오는 것도 설레죠. 이런 대화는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 온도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경북 구미에 사는 오십육 세 여성 이 씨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그 사람과는 손도 안 잡은 상태였는데 대화 중에 키스 스타일 얘기를 꺼냈어요. 그랬더니 그가 웃으며 말했죠. 나는 오래 기억에 남는 키스를 좋아해요. 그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마치 다시 이십 대가 된 기분이었죠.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신체보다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그 사람의 생각, 태도, 말투, 눈빛, 그리고 그 모든 것 위에 자연스럽게 얹히는 질문. 키스는 어떤 스타일이세요? 이런 대화를 나눈다는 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상상이 시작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 사람이 가까이 다가왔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 상상하게 되는 그 순간, 그 설렘이 이미 연애의 출발선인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에게 이런 질문을 해본 적 아니면 받고 싶었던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늘 누군가의 깊은 감정을 원하면서도 표현하는 데는 어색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감정은 말로 꺼내야 진짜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말의 힘은 이 나이에 더 깊게 작용하죠. 그 사람은 키스할 때 어떤 눈빛을 할까? 내가 그 입맞춤을 받아들이게 될까? 그런 상상조차 우리를 다시 살아있게 만듭니다. 사. 혹시 지금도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할 수 있으세요? 혹시 지금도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할 수 있으세요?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열어보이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상대의 마음 깊은 곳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기도 하죠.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육십일 세 이모 씨는 어느 날 평소 친하게 지내던 남성 친구에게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오래된 우정인지 미묘한 감정인지 경계가 흐려졌던 그 관계 속에서 그녀는 이런 말이 입 밖으로 나올 줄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의 대답이 의외였어요. 가능하죠. 아니, 사실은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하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많은 중장년 여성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이가 드니까 사랑은 점점 사라지는 것 같다. 이젠 설레는 감정은 그저 추억일 뿐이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실제로는 그 반대일지도 모릅니다. 우린 나이가 들수록 더 진하고 더 깊고 더 애틋한 감정을 품게 됩니다.
다만 그 감정을 꺼내는 게 예전보다 조심스러워졌을 뿐이죠. 한 여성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었을 땐 겉모습, 직업, 조건이 중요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사람의 진심, 눈빛, 말의 온도가 더 중요하죠. 뜨겁게 사랑한다는 건 꼭 격정적인 스킨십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매일 아침 그 사람의 안부가 먼저 떠오르고 밤이 되면 그 사람과 이야기하고 싶어지고 문득 생각날 때마다 가슴이 조용히 뛰는 것. 그게 바로 뜨거운 사랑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마음 한구석에 누군가를 향한 열기가 남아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자꾸 이 나이에 무슨 사랑이냐며 스스로를 가둡니다. 하지만 사랑은 나이를 보지 않습니다. 마음이 반응하면 그건 시작인 거죠. 누군가를 다시 뜨겁게 사랑할 수 있다는 건 이제야 진짜 감정이 뭔지 알게 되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감정의 밀도 이제는 그 깊이를 온전히 느낄 수 있으니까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지금도요. 아니, 지금이니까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어요. 오. 내가 여자로 보이긴 하나요? 내가 여자로 보이긴 하나요? 이 질문은 겉으로는 가볍게 들릴지 몰라도 그 속엔 깊고 복잡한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확인받고 싶은 마음이죠. 경기도 용인에 사는 오십사 세 김모 씨는 어느 날 친구들과의 저녁 모임에서 만난 한 남성과 단둘이 커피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분위기는 차분했고 대화는 자연스러웠지만 문득 그녀는 마음속에서 자꾸 이런 생각이 올라왔다고 해요. 지금 나는 그냥 친구로만 보이는 걸까? 아니면 조금이라도 여자로 느껴지고 있을까? 그녀는 결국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내가 여자로 보이긴 해요? 상대 남성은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했죠. 그럼요. 말투 하나, 눈빛 하나 다 여자로 보여요. 이 말 한마디에 김 씨는 며칠을 설렜다고 합니다. 그건 단순히 외모에 대한 칭찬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나도 누군가에게 끌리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위로였던 거죠. 많은 중년 여성들이 느끼는 불안 중 하나가 바로 이젠 누구도 나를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야 라는 감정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나이의 여성에게 느껴지는 매력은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말투, 분위기, 생각, 여유에서 비롯된다고 남성들은 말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팔 세 여성 이 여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저를 보는 눈빛이 마치 무언가를 천천히 음미하듯 했어요. 그때 처음으로 아, 내가 아직 여자로 보일 수 있구나 싶었죠. 중년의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이 여성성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고운 옷을 입는다고 해서 화장을 한다고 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길 때 그 기운은 상대에게도 전해지게 마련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에게 여자로 보이고 싶은 마음 한 번쯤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감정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건 생명력이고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누군가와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여지가 아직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여자로 보이긴 해요? 이 질문을 던질 수 있다는 건 이미 당신 안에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육. 다른 사람과는 왜 오래 못 가셨어요? 다른 사람과는 왜 오래 못 가셨어요? 이 질문은 이성적인 호기심이 아니라 감정적 경계를 파고드는 대화입니다. 중년의 연애에선 상대의 과거를 묻는 일이 단순한 정보 수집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심을 확인하는 일과 다르지 않죠. 서울 강서구에 사는 육십 세 여성 박모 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상대 남성은 이전에도 연애를 몇 번 했지만 길게 이어지진 못했다고 털어놨죠. 박 씨는 궁금했습니다. 왜 자꾸 끊겼을까? 혹시 그 사람 안에 아직 정리되지 않은 감정이 남아있는 건 아닐까? 사실 이 질문은 단순히 과거의 이유가 알고 싶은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사랑 방식, 갈등을 풀어가는 태도, 감정의 깊이를 알고 싶은 거죠. 오래가지 못했다는 말은 때론 뜨거웠다는 뜻일 수도 있고 또 다른 경우에는 진심이 부족했다는 의미일 수도 있으니까요. 대전에서 오십칠 세로 홀로 사는 이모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 만났던 남자는 늘 여자 탓만 했어요. 그 여자는 예민했어. 그 사람은 집착이 심했지. 그런 말을 들을수록 난 이 사람도 결국 똑같겠구나 싶었어요. 연애는 결국 상대 탓으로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오래가지 못한 이유는 대부분 서로의 방식이 달랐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걸 어떻게 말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성숙도 감정의 책임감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의 연애 이력을 들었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연애를 했는지보다 어떻게 이야기하느냐가 더 인상적이지 않던가요? 그리고 이 질문을 던진다는 건 사실 이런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과 오래 가고 싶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나와는 다르게 오래 머물 수 있는 사람인가요? 중년 이후의 사랑은 시간을 낭비할 수 없기에 더 진지합니다. 한 번의 인연이 헛되지 않길 바라기에 더 조심스럽게 묻는 거죠. 다른 사람과는 왜 오래 못 가셨어요? 이 질문은 의심이 아니라 기대입니다. 당신과는 다르길 바라는 진심이 담긴 시작의 말입니다. 칠. 결혼은 아니더라도 함께 늙는 건 어떠세요? 결혼은 아니더라도 함께 늙는 건 어떠세요? 이 말은 단순한 동거 제안이 아닙니다. 중년 여성의 외로움과 현실, 그리고 남은 인생을 나누고 싶은 간절함이 담긴 고백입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구 세 이모 씨는 혼자 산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자식은 다 컸고 직장은 정년이 다가오고 이제는 하루하루가 너무 조용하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입에 붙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 연락을 주고받던 한 남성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혹시 결혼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함께 밥 먹고 아플 때 약 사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이 가능할까요? 그 남성은 잠시 말이 없더니 조용히 웃으며 말했죠. 그거 사랑보다 더 깊은 관계 아닐까요? 이 말에 이 씨는 마음속에 오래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스르르 풀리는 느낌이었다고 했습니다. 요즘 중년 여성들 사이에선 결혼보다는 함께 늙을 사람이라는 말이 더 자주 오갑니다. 법적 서류나 가족 제도보다 중요한 건 외로울 때 손을 잡아줄 사람이죠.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여성 박 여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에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만 있어도 마음이 다르더라고요. 꼭 결혼이 아니어도 누군가와 함께 늙는다는 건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요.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사랑보다는 동행, 열정보다는 이해, 그리고 결혼보다는 함께 있음의 가치에 집중합니다. 물론 현실은 간단하지 않죠. 자식 눈치, 주변 시선, 재산 문제까지. 하지만 그 모든 걸 감수하면서도 그래도 혼자보단 낫다고 말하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혼자 사는 게 익숙해졌다고 해도 누군가와 나란히 걷는 저녁 산책을 떠올린 적은 없으신가요? 그 사람과 따뜻한 국을 나눠 먹고 감기 걸렸을 때 서로 챙겨주는 모습, 그런 장면들이 문득 떠오른다면 이미 여러분도 누군가와 함께 늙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겁니다. 결혼은 지나간 제도일 수 있어도 동행은 아직도 유효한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걸 먼저 물을 수 있다는 건 당신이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팔. 혹시 전 부인 얘기 지금도 마음에 남아있나요? 혹시 전 부인 얘기 지금도 마음에 남아있나요? 이 질문은 자극적이면서도 동시에 아주 조심스러운 감정의 탐색입니다. 중년 이후의 연애에서는 상대의 과거가 현재의 감정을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가 되곤 하죠. 인천에 사는 오십팔 세 여성 최 여사님은 한 남성과 교류를 시작하면서 그가 이혼한 사실을 알고도 꽤 오랫동안 아무 말 없이 지냈습니다. 하지만 만남이 깊어질수록 그 남성의 말투, 표정, 행동 속에 누군가의 흔적이 느껴졌다고 해요. 결국 어느 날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분 얘기 아직도 마음에 남아 계신 건가요? 그 남성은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완전히 잊을 수는 없지만 지금 내 마음은 다른 사람을 향해 있어요. 그 순간 최 여사님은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중년의 사랑은 과거 위에 세워지는 감정입니다. 젊은 시절처럼 서로가 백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전에 어떤 사랑을 했고 어떻게 끝났는지가 서로를 이해하는 데 큰 열쇠가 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묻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질투심 때문이 아니라 나와의 관계가 진심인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죠. 대구에 사는 육십 세 여성 이모 씨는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대화 중에 자꾸 예전엔 그랬지, 전에는 그런 말 많이 들었어 같은 말을 했어요. 그게 그냥 회상이 아니라 아직 정리되지 않은 감정처럼 느껴졌죠. 그럴 땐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전 부인과의 관계가 어떠했는지, 이별은 어떻게 마무리됐는지, 지금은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이건 상대방을 평가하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지금의 나와 진심으로 마주할 수 있는지를 묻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만나는 사람에게 아직 이전 사랑이 그림자처럼 남아있다면 그걸 꺼내서 이야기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랑은 지금 여기에 집중해야 하는 감정입니다. 그 사람이 과거를 떠올릴 순 있어도 그 감정에 머물러 있다면 새로운 사랑은 시작될 수 없습니다. 전 부인 얘기 아직도 마음에 남아있나요? 이 질문을 던졌다는 건 당신이 지금 이 사랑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구. 마지막 연애는 언제였는지 기억나세요? 마지막 연애는 언제였는지 기억나세요? 이 질문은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니라 지금의 마음을 꺼내보자는 의미입니다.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건넬 수 있다는 건 이미 그 사람에게 감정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경기도 남양주에 사는 오십칠 세 여성 김모 씨는 요즘 자주 연락을 주고받는 남성이 있습니다. 커피도 몇 번 마셨고 영화도 함께 본 적 있죠. 그녀는 자꾸 자신도 모르게 그 사람의 감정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혹시 마지막 연애는 언제였어요? 그 남성은 조금 웃더니 말했습니다. 그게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그런데 요즘 그 기억이 좀 선명해지려고 해요. 이 말에 김 씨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면서도 묘하게 설렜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누군가의 오래된 감정을 흔들고 있다는 느낌. 그건 중년 여성에게 아주 특별한 감정이죠. 사실 중장년이 되면 연애라는 단어 자체를 입에 올리는 것도 조심스러워집니다. 누가 물으면 그냥 웃으며